먹는 걸 줄였는데도 몸이 자꾸 붓고 살도 잘 안 빠진다면 문제는 지방이 아니라 림프일 수 있습니다. 림프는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하는 몸속 배수관 같은 역할을 해요. 그런데 이 순환이 막히면 노폐물이 쌓이고 부종과 체중 정체로 이어집니다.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길거나 운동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림프 순환이 더딜 수 있어요. 이럴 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, 종아리 마사지, 그리고 물 충분히 마시기가 도움이 됩니다. 또 하나, 짜게 먹거나 단 음식을 자주 먹으면 림프 순환은 더 느려지고 붓기도 심해집니다. 결국 살이 찌는 게 아니라 배출이 안 되는 것일 수 있어요. 림프가 잘 돌아야 붓기도 빠지고 살도 빠집니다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. 꾹! 앞으로도 건강한 다이어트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